없으시면 1, 3번 봐드릴게요. 자, 보자. 쌤이 일전에 너네 지난주 수업 때 얘기했었어. 어떤 조건의 진리집합을 표현할 때는 순서쌍으로 나타내주면 좋다고. 그치? 그래서 우선은 요식을 만족하는, 근데 XY가 실수라 그랬구나. 아, 그럼 얘는 P 진리집합은 고작 누구? 0, 0밖에 없네요. 그치? 근데 Q 진리집합 안에는 0,0도 있지만 1,0도 있고요, 0,1도 있고요, 무수히 많이 있어요. 즉 얘는 여기 들어가지만 얘는 여기 들어갈 수 없지. 그래서 포함관계는 요걸로. 그래서 포함, 뭔 소리야, 요걸로. 포함되는 녀석이 충분이고 포함시킨 녀석이 필요지. 그래서 문제에서 얘기한 거는 P가 충분은 되지만 포함은 되지만 포함시키지 마세요라고 했으니까 1번이 되는 거네. 그러니까 뭐 아닌 것을 모두 모두 고르면 이랬으니까 1번이 문제에서 말한 충분만 되는 거. 맞지? 그럼 이제 3번. <clears throat> 얘는 이제 집합의 개념이기 때문에 순서쌍의 개념을 갖고 우리가 표현할 수는 없어요. 그래서 요거는 A교 B가 A다 라고 했으니까 당장 A가 B의 부분이더라 라고 하는데, 우리 알잖아. 부분의 개념은 두 가지로 개념이 나뉘어지지. 그래서 A가 B의 부분인데 A랑 B랑 다른 거, 이걸 진부분집합이라고 얘기해서 A가 B에 쏙 들어가는 거. 하나는 A랑 B랑 상등이 되는 거지. 요 형태. 그럼 요 녀석의 진리집합 안에는 요런 두 가지 벤다그램 형태로 만들어질 수 있는 집합들이 다 들어가 있는 거야. 근데 Q 진리집합은 P 진리집합의 일부만을 갖고 있네. 그럼 포함관계는 이렇게 돼요. 그럼 얘는 충분이 아니라 필요. 이쪽이 충분. 그러니까 3번은 답이 될 수가 없는 거지. 이렇게. 자, 나머지는 승윤이 괜찮았어? 네. 넘어갈게요.